동선이 없네, 동선이. 어, 지금 하는 건요, 저희 시험 끝나고 칠월 십오일에 어, 학교 강당에서 축제가 열리는데요. 거기서 출 worship 댄스를 지금 연습하고 있는 중이랍니다.
뭐, 뭐?
우리 간격이 너무 커.
아, 그래?
얘네들 이렇게 있거든? 근데 우리는 여긴 잘 있어.
이 공간 자체는, 공간 자체는 좁은데 걷는 게 너무 또 머니까 이제 그만.
어, 이렇게 쓰는데 예경아, 아연아, 이렇게 쓰는 건 어때? 한번 서보자, 이렇게 나중에 할 때.
하게 된 이유가 있나요?
어, 작년에도 <laughs> 했고 worship이 단합력이 제일 잘 될 것 같아가지고 worship으로 하게 되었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이 학년 칠 반 강은빈이라고 하고 지금 선교반 부장입니다. 저희 동아리 이름은 서번트 리더십이라는 동아리고 학교에서는 선교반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. 저희 학교 선교반의 멤버는 열한 명 정도가 있고 이 학년 네 명, 일 학년 일곱 명 정도가 있습니다. 저희는 수요일마다 아침 채플 예배 때 예배를 진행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.
삼 절 대형을 할까?
아니, 우리
이거 근데 한번 더 하자. 식, 세븐, 에잇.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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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콩, 딴. 얘들아, 까먹으면 안 돼. 너네 셋은 센터야 지금. 그 이거 정화.
딴딴딴딴 따다다다다다 쿵 따따따따따따.
네, 화이팅! 야, 우리 잘하는 거야. 스물다섯. 야, 너 잘 탔어?
안녕하세요. 저는 이 학년 육 반 심세은이라고 하고요. 저희 숭의여고 밴드부 신합으로 부장을 맡고 있습니다. 하나는 Butterfly라고 러브릭스가 부른 노래고요. 또 하나는 스물다섯, 스물하나 자우림 씨의 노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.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
된 거죠? 분량 나오죠? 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여기는 해오름 동아리입니다. 저희는 되게 오랜 역사를 자랑하고 있는데요. 저희 치어리딩부 열심히 연습하고 있으니까 예쁘게 봐주세요. 감사합니다. 위로 하고 어깨 짠짠 예쁜 척 뒤로 돌리고 여기까지 어때요?
오, 야, 야, 잘한다.